안녕하세요. 오늘은 경기 광주 곤지암에 위치한 신축빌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방 3개, 화장실 2개 구조이고요. 전용 21.5평, 실사용 면적 32평형입니다. 현관 신발장은 짙은 우드색으로 준비되어 있고요. 넓은 세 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납이 굉장히 많이 될 것 같아요. 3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. 신발장 맞은편에는 거울이 준비되어 있어서 외출 시에 옷단장하기에 좋을 것 같아요. 일괄 스위치등도 보이고요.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거실창이 기역자로 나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방과 거실이 일자로 트여진 구조입니다. 냉장고 자리 옆에 키 큰 수납장과 광파워 오븐렌지 준비되어 있고요. 냉장고 위에도 수납 공간 있어서 잘 안 쓰는 물건들 넣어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주방 싱크대 색깔도 굉장히 예쁘죠? 인덕션 준비되어 있고요. 보조 싱크대도 있어서 굉장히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싱크대에도 무선 충전기 준비되어 있고요. 주방에서 거실을 바로 볼 수 있으니까 아이들 노는 모습도 바로 지켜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보조 주방이고요. 세탁기 자리입니다.
등은 모두 매립등으로 해서 깔끔하게 보입니다. 공용 욕실이고요. 공용 욕실도 굉장히 사이즈가 넓게 나온 것 같아요. 대림 바스 도자기 있었고요. 줄눈 시공도 다 되어 있어서 너무 깔끔하게 보이네요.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안방에 붙박이장 설치되어 있고요. 파우더룸도 있어서 화장대가 따로 필요 없을 것 같아요. 안방 부부욕실입니다. 부부욕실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네요. 샤워실도 따로 분리되어 있으니까 쓰시기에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. 안방 사이즈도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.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. 입구 작은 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입구 작은 방 사이즈도 아이들 방으로 사이즈가 잘 나온 것 같아요. 두 번째 작은 방으로 가볼게요. 사이즈는 첫 번째 작은 방이랑 사이즈는 똑같이 들어가 있어요.
경기 광주 곤지암역에 위치한 신축빌라 잘 보셨나요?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